네, 반갑습니다. 저는 김원일 노무사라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뭐 이제 신림동까지 이제 먼 길을 직접 설명해 드리시러 오신 분들을 좀 고생 많으실 텐데, 일단은 저는 이제 공부 방법론에 관해서는 뭐 디테일하게 말씀을 안 드릴게요. 그러니까 노동법은 이제 처음에 접하실 때 양이 좀 많습니다만은 하면 할수록 제일 양이 적어질 수 있는 과목이에요. 그만큼 좀 스마트하게 접근을 좀 하셔야 되고, 기본적으로 이 법이라는 경우는 이 법조문을 어떻게 사례에 적용시킬 것인가, 요게 이제 직접 핵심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부하실 때 쟁점을 파악하기 위해서 조문을 좀 잘 보셔야 돼요. 조문 되게 등한시 하시는데 이 조문에 정확히 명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쟁점들이 발생하는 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판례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거고, 판례는 처음에 공부하실 때 결론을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판례 근거, 이유가 무엇이냐, 그 다음에 디테일한 사실관계에 대해서 판례가 어떻게 판단했느냐, 이런 것들까지 공부를 해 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케이스 문제를 접근하실 때 좀 효율적인 답안을, 여러분들이 이제 판례 법리는 아시는데 사실관계를 푸는 과정에서 엉뚱한 결론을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판례는 부정했는데 어, 본인은 사례 해결할 때 뭐 긍정했다, 이런 식으로 정반대의 결론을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관계도 함께 공부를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무튼 어, 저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이렇게 공부 방법론에 대해서는 좀 낯간지럽습니다. 솔직히 저는 이제 수험 강의를 한 지는 이제 일 년밖에 안 됐고 기존에 기업 강의 중심으로 좀 많이 했던 노무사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조금 질문 받았던 거 한 두 가지 정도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제가 질문 받은 것들은 올해 삼십 회 공인노무사 시험 저번 주에 있었죠. 난이도가 어땠었느냐, 이거에 대한 질문이 좀 있었어요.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카페나 이런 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평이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평이했다. 사실 이 평이했다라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이야기예요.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느끼기에는 문제는 평이했으나 나의 답안지는 역시나 평이했다 그러면 점수가 안 나오겠죠. 차별화가 돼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문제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평이했다라고 이게 대부분 말씀해요. 나올 만한 거 나왔다. 중요한 쟁점들 기본적으로 이런 거에서 나왔다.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개별법, 집단법 모두 중요한 쟁점들로 구성돼서 나왔습니다. 특히 이제 뭐 유류원칙 이런 것들, 이런 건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험 강의가 이제 일 년차, 이제 이 년차 넘어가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하셨던 분 계신데, 유류원칙 관련해서는 연기 때부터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하고 섞어서 나올 수 있다. 그렇게 계속 강조를 했던 그런 쟁점들입니다. 그래서 이, 삼 기 모의고사 때도 내드렸고, 특히 파이널 모의고사 있잖아요. 뭐 이 회분 나갔던 거, 거기에 사실관계 거의 그대로 나왔습니다.
뭐 제가 잘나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사실관계가 이 판례 사실관계를 기반으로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뭐 거의 사실관계가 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아무튼 뭐 낯간지럽지만 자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학원에서 이야기해서 예, 낯간지럽 좀 했습니다. 죄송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집단법 일 다시 일 문, 이거 이제 법의 노조 이거 쟁점 이탈이냐 논점 이탈이냐 이런 뭐 이슈가 좀 있죠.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오늘 이제 이 설명이 전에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간단하게 영상을 찍었어요. 그래서 어, 유튜브나 이제 카페에 올라갈 겁니다. 뭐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게 기본적으로는 산별노조 지부분의 어떤 독립적인 그런 활동 가능성, 단체 교섭 당사자로서 혹은 단체 협약의 체결 당사자로서의 그 주체성이 인정되느냐, 이게 이제 주요 쟁점이고, 부가적인 쟁점으로 법의 노조에 대한 부분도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그게 근거가 전혀 없는 건 아니더라. 하급심 판례에서 법의 노조라고 명시한 판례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이제 영상 잠깐 나중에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로 이번 출제 경향은, 자, 최신 판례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되게 부담스러워요. 막 직전, 시험 직전 한 달 전에 나온 판례까지 봐야 되느냐, 이런 이제 그런 강박관념들이 좀 시달렸을 텐데, 올해는 그래도 최신 판례 부담을 좀 줄였다. 충분히 수험생들이 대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최신 판례가 나왔다. 누구나 다 중요하다고 했던 거 나왔었죠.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뭐 유리원칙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 어, 겨울에 나왔던 판례고요. 그 다음에 어 이제 근로관계가 종료된 그 권리구제 있죠. 부당해고 그 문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작년 상반기 때 나왔던 판례죠. 그래서 수험계에서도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 부분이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게 맞아야 되지 않겠느냐. 너무 급박하게 나온 판례를 우리 이제 수험시장에 이게 수험생들한테 들이대는 거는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은데, 아무튼 뭐 그런 부분 최신 판례로 출제되는 건 부담이 조금 줄어들었다, 이런 어떤 경향을 좀 보일 수 있고요. 그렇다면 이런 경향에 따라서 그럼 득점 포인트는 뭐겠느냐? 문제는 평이했다. 그러면 내 답안도 평이하면 점수도 평이하게 나오겠죠. 결국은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 이런 답안에서는 기본기에 충실한 답안이 중요합니다. 이 기본기란 거는 기본적으로 근거가 뭐냐, 특히 법조문 잘 써주시고, 뭐 취지, 정확히 제도 취지 이런 것들 잘 써주시고, 그다음에 판례 법리, 그다음에 특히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왔었잖아요. 시험 문제. 그러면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그렇게 판단한 판례 근거들 이런 것들 검토 이후에서 좀 써주시면 좋겠죠. 그러면 이제 고득점이 좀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런 포인트들 좀 짚고 가신 분들이 남들보다 이, 삼 점씩은 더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렇다면 앞으로 노동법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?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려요. 찍어서 공부하지 말라고, 제발. 여러분들이 이제 강사 모의고사, 강사님들 중에 모의고사만 막 돌리잖아요. 이 판례도 보고 이 모의고사 저기 다 보여서 보잖아요. 결국은 근데 거기에 없는 쟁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강사님들이 열심히 문제를 만들어두고 배포도 해주시지만은 거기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걸 불이타라고 하죠. 이 불이타를 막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처음 연기 때부터 기본적인 쟁점, 특히 판례가 있는 쟁점들에서는 꼼꼼하게 공부를 차근차근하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어 이거 모의고사는 안 나왔지만 내가 어디서 아는 것 같다. 최소한 말 비벼 쓰는 거죠. 예, 소위 비벼 쓴다는 말을 표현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할 수 있게끔 좀 골고루 공부를 좀 해, 해 주셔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질문이 어, 네, 반대인가요? 네. 일 차하고 이 차하고 병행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일 차를 보고 이번에 처음 시험을 보신 분도 계실 거고, 일 차부터 같이 병행해야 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툭 까놓고 이야기해서 일 차와 이 차를 병행해야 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남들과 똑같이 이 차 시험을 커리큘럼 가져갈 거, 가져가야 된다라고 하는 욕심을 버리세요. 그거 다 가기 어렵습니다. 여러분 분신술을 할 수 있는 홍길동이 아니에요. 아, 썰렁한 개그긴 한데. 자, 보시면은 이 차 커리큘럼 보면은 이제 영 기부터 삼 기까지, 여기서 뭐 지에스라는 건 뭐 generation 뭐 이렇게 되는데 그냥 수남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. 각 기간별로 있고 일 차 시험은 오월 초에 봤습니다. 올해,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. 그러면 일 차와 이 차 병행을 했을 때 구월 달, 십이월 달, 즉 지에스 연기 기간에 뭘 해야 되느냐? 여러분 밑도 끝도 따질 거 없이 영어 성적부터 일단 취득하세요. 이 영어 성적 만만하게 보시다가 연기가 끝날 때까지 영어 취득을 못 하시면은 다음에 해가 바뀌면 불안합니다. 쫓겨요. 시간 쫓겨요. 남들은 이 차 열심히 달리고 이런 상황에서 본인만 그거 못 달라고 계속 영어 시험 봐야 돼요. 스트레스 받습니다. 그리고 괜히 자신감 없어져요. 그래서 여러분 뭐 연기 쭉 따라가는 것도 중요한데 영어 성적 아직 확보 못 하신 분들 영어부터 하세요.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영어부터 하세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점수 평균은 넘겼는데 민법 과락이 많습니다. 일 차. 민법이 되게 어려워요. 기본적으로 법대생이 아니신 분들은 민법 보면 멘붕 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양도 많죠. 그래서 처음에 십이월 달에 민법 공부하세요. 차근차근 영어랑 민법 이 차 이 연기 따라가기 힘드시면은 주말반, 그러니까 주말 강의라도 좀 활용해서 동영상 활용해서 민법 같은 거 좀 해주세요. 민법이 나중에 여러분 발목 잡습니다. 뭐 이제 뭐 예전 같은 애 사법시험이 있어서 이제 사법시험 준비하시다 넘어오신 분들은 민법이 쉬웠어요. 득점 요인인데 지금은 이제 대부분 비법학 전공자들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민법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노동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지에스 연기 꼼꼼하게 들으세요. 들으시고 뭐 기본적인 개념 이런 것들 좀 하시고, 두 번째, 근데 아까도 말씀 뭐 이제 이재용 노무사님 하셨던 것처럼 그 어.
일 차와 이 차는 굉장히 달라요. 일 차는 결, 결이 다릅니다. 일 차는 조문하고 판례 이거 중심 결론만 아시면 되는데 이 차는 판례의 이유나 결론까지 정확히 아셔야겠죠. 그래서 이 차 노동법 지에스 연기를 강의를 통해 들으시되 조문하고 판례 결론은 정확히 숙지하고 가자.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이 어, 좀 수월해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 기가 넘어갑니다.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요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자, 민법은 계속 공부하세요. 민법 꽈락 맞고 우신 분 봤어요. 평균은 넘었는데 꽈락이 생기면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. 내년을 기억해야 돼요. 그래서 민법은 계속 공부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력이 되시면 기출문제를 한번 보세요. 기출문제집을 사셔도 되지만 어, 그 큐넷 들어가시면은 여러 그 기출문제가 모여져 있습니다. 일 차. 거기서 어, 관련 그 지문들, 내가 보는 교재에다가 기출 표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잘 해두시고, 그 다음에 노동법도 마찬가지로 일기 병행하시면서 기출 체크하세요. 나중에 여러분들이 주로 득점원이 돼야 되는 과목들은 노동법이에요. 노 일, 노 이가 여러분의 일 차 합격에서 어, 주요 핵심 포인트가 돼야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월달, 오월달은 이 기가 시작되죠. 모의고사 시작하면서 남들 달릴 때 같이 달려야 되는데 일 차 같이 보신 분들은 그렇게 하기 좀 어려워요, 현실적으로. 왜냐하면 선택 과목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사회보험법 하셔야 돼요. 사회보험법 같은 경우는 법리가 있는 그런 과목이 아니에요. 기술적인 겁니다. 얼마를 징수할 거냐, 언제까지 할 거냐, 기간, 할 수 있다, 없다, 해야 된다, 아니다, 뭐 이런 걸로 막 꽈서 내요. 그렇기 때문에 사회보험법은 미리 공부하시지 말라는 이유가 매번 개정됩니다. 일 년에도 두세 번씩 개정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막판에 한 사월 달부터 강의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세요. 그래서 암기하실 거 중심으로 기술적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. 나중에 이 차 때 사회보험법 쓸 일이 없어요. 여러분이 이제 실무 가셔서 쓰겠지만은 그건 나중 분이니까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기 수업은 최대한 뭐 따라는 가요. 하지만 모의고사는 마음을 놓으세요. 남들처럼 똑같이 쓰겠다, 이건 욕심이에요. 어떻게 보면 일 차 같이 하시는 분들. 그래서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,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 차 보시고 보자마자 가다만 올라오니까 채점해 보면 평균 내서 내가 육십 점 넘었네, 그리고 꽈락이 없네, 그럼 끝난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쭉 달리시면 돼요. 그러면 이 기 때 좀 못했던 거 삼 기 시작할 때 최대한 방어를 하시는데 여러분이 모의고사 자체에 집착하지는 마세요. 이 기 때 못한 것들을 하시더라도 진도와 정리 중심으로 가시고 삼 기 때 접근하세요. 그리고 이 기 때 모의고사 나왔던 쟁점들에 대해서는 별도로 뭐 책에 체크를 하시든지 뭐 단권화용으로 하시든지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하면 좀 좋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준비한 부분은 요 정도입니다. 그래서 자꾸 앞으로 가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